고린도전서 십일 장 고린도전서 십일 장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서부터 이십삼 절서부터
십이 장이요?
음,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만 합시다.
이십구 절?
예. 이십삼 절서부터 이십구 절까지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시작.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가 있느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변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 음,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연약하고 부족한 종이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진리의 성령님 종의 마음속에 오셔서 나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듣는 것을 말하게 하시며 자기로 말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말씀에 기름 부어주시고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 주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음, <clears throat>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성찬식에 대해 이제 말씀하시는 건데 이십삼 절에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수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어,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고 우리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것, 주님께 받은 것을 어떻게 예? 전한 것이다. 그렇지. 주님께 받은 것, 주님께 배운 걸 전하지.
네.
말씀을 듣고 배운 걸 내가 전하지.
아멘.
뭐 내 말을 전하는 게 아니잖아.
아멘.
오늘도 사도 바울이 내가 너희에게 이거 전하는 것은 주께 받은 것이야. 그러면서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여기 떡은 뭐냐면 말씀이야. 막 말씀. 아멘.
아멘.
떡은 말씀인데 주님의 몸이라고 그럽니다. 몸. 아? 아멘. 주님의 몸.
잡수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축사하시고 주님의 몸을, 이 떡은 주님의 몸, 몸을 기념하는 거예요. 기념, 기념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 계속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아멘.
아멘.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우리 예수님의 몸이 누구를 위해? 우리, 우리를 위해 있어. 우리를 위해서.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고 우리를 위해서.
아멘.
예수님 몸이, 예수님 말씀이.
아멘. 아멘.
떡은 예수님 말씀이고 말씀은 몸인데 이 말씀과 떡인 예수님 몸이 우리를 위해서 있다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되겠어? 나를 위해 신앙생활 해야 되겠어? 예수님을 위해서 해야 되겠어?
나를 위해서.
신앙이 어릴 때는, 어린아이 신앙 때는 어떻게? 나를 위해서 해.
아멘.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복 받으려고, 잘 살라고, 두드려 맞을까봐 <laughs> 무서워서.
예. 예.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신앙이, 신앙이 어린아이 신앙일 때는.
예.
그러나 신앙이 성숙하면 이제 누구를 위해서 해야 돼?
예수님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어린아이 때는 응? 다 지 입으로 먼저 들어가지 엄마 입으로 먼저 줘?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결혼을 하고 나면은, 응? 애를 낳고 나면 누구를 생각해줘 이제?
부인.
응?
부인.
무슨 부인이야. 엄마 마음을 알지. 부인, 부모 마음을 알지. 부모 마음을. 응? 신앙이 어릴 때는 나야 나. 나밖에 몰라.
맞아요.
응? 자기 입으로만 들어가. 응? 오로지 나를 위해 신앙생활해. 나밖에 몰라. 뭐 교회도 몰라. 목사님도 몰라. 하나님도 몰라. 그러나 신앙이 좀 어떻게 성숙하면 어떻게 해요? 이제는 교회도 생각하고 교회도 돌아볼 줄 알고, 아멘?
아멘.
목사님도 좀 이렇게, 응? 섬길 줄 알고, 응?
아멘.
주님을 위해서 또 일할 줄도 알고, 맞지요?
아멘. 아멘.
응. 주님의 몸은 우리를 위해서 있는 거라 했으니까 우리 역시 주님을 위해서 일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요.
주님을 위해서 일을 해야지. 너희를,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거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게 하라. 할렐루야.
아멘.
응. 하나님의, 예수님의 몸은 우리를 위해서 있는 거니까.
예.
아멘.
아멘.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날마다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과 예수님을 기념해야 된다는 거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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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념하라는 거야, 기념. 응?
기억하라는 거잖아. 기억. 기념이라는 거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서 뭐라 했어? 이십오 절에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내 언약이니 이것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성찬식이거든. 이게 지금 성찬식이잖아.
아멘.
주 만찬. 주 만찬을 베풀어 놓고 주 만찬 하면서 예수님 여기 계시면서 제자들을 이렇게 뺑 둘러서 먹은 거 봤지?
예.
사진 봤잖아.
예.
주님이 십자가 못 박고 돌아가시라 할 때 제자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주만찬을 하는 거야. 그러면서 예수님이 떡을 주면서 이건 내 몸이야.
예.
잔을 주면서 이건 내 피야.
아멘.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럼 우리가 성찬식을 할 때 아무 생각 없이 먹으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아멘.
성찬식 할 때 반드시 어떻게 해요? 회개를 먼저 해야지. 우리가 어떻게 해요? 떡을 뗄 때는 어떻게 해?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시고 오늘 주님의 몸을 제가 어? 기념하는 날입니다. 주님의 몸 말씀에 떡을 먹습니다. 내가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그러고 먹어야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먹으면 안 돼요.
아멘.
잔도 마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주님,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주님, 저를 용서해 주시고 제가 지금 예수님의 피를 마십니다. 내 모든 죄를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먹어야지. 아무 생각 없이 떡도 받아 먹고 포도주도 받아 예수님의 피, 이? 피를 받아 먹는다면 자기가 자기 죄를 먹는 거야. 응?
아멘.
이렇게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멘.
분명히 가르쳐 드렸어요. 이십오 절에 유월절 식후, 식후라는 건 유월절 음식을 드신 후에 잔을 가지시고 새 언약, 봐봐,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피로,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 언약 백성 됐어. 새 언약 백성. 아멘.
아멘.
새 언약 백성. 새. 그러면 옛 언약 백성은 뭐냐면은, 응? 옛 언약 백성은 이스라엘 광야에서 죽은 자들. 아멘.
아멘.
율법, 율, 율법, 율법, 율법자들이 옛 언약 백성이야. 율법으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잖아요.
예. 아멘.
그렇지?
아멘.
예수님의 피, 피를 먹어야 우리가 새 언약 백성이 된 거야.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새 언약 백성으로 삼으셨어. 아멘?
아멘.
응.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새 언약이니까 옛 것을 버려야 돼? 안, 벗, 안 버려야 돼?
버려요.
버려버려야 돼요. 옛 것은 뭐야? 내가 옛날에 살았던 그 모습들이 다 옛 것이야.
아멘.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 하나님 말씀의 떡을 먹고 예수님의 피로 날마다 회개하고 살면서 옛 것을 얼마나 버렸냐 이 말이지. 응? 옛 것을 얼마나 버리고 얼마나 내가 새 것으로 변화가 되냐 이 말이야. 새 언약 백성이 됐냐 이 말이지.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를 새 언약 백성으로, 응? 새 언약을 행하셨어, 행하셨어. 응? 약속했다 이 말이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피로 구원받아 새 언약 백성이 됐으니까는 어떻게 해요? 옛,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고 옛생활을 벗어버리고 버려버리고 이제는 새 사람으로 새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라 이 말이죠.
예. 예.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어. 그러면서 이 성, 성만찬식은, 어, 이 성찬식은, 이 성만찬식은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역사를 기념하고, 아멘.
아멘.
이 성만, 이 성찬식은 쉽게 말해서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의 구원의 역사를 기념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이십육, 팔 절까지 예수님의 피는 많은 사람을 위하여 죄사함을, 죄사함을 얻기 위하여 흘리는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예수님 피는 많은 사람을 살렸지.
아멘.
많은 사람을 죄사함을 받았지.
아멘.
그 흘리신 피, 언약의 피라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면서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구 절에 뭐라고 하냐면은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아닙니까?
제자요.
예수님의 제자가 돼야 돼. 제자가. 제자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은 훈련을 받아야 되는 거야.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제자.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 위에 제사를 삼아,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고, 성령으로 세례를 주고, 너희의 분부한 모든 것을 지켜 행하라.
아멘. 아멘. 아멘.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아멘.
그러니까는 이 세상의 모든 족속 여러분들을 제자로 삼아라. 제자로 삼으래. 제자로 삼으려면 어떻게 해요? 성령 세례를 받아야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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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 세례를 받아야지. 그러면서 모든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자, 가르쳐.
자, 가르침을 받았으면 어떻게 해야 돼? 응?
지켜요.
지켜야지. 배웠잖아. 가르침 받았으면.
예. 아멘.
그대로 끝나버려.
말씀 지켜야 돼.
가르침을 받았으면 지켜야 되는 거야. 지킨다는 거에 뭐요? 순종이란 뜻이잖아. 응? 어저께 노아가 뭐라고 했어? 다 순종했지 않았어?
예. 예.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가르쳐. 세례를 줘라. 성령 세례를 받고 가르침을 받고 지켜라 이거야. 가르치는 사람이 먼저 지켜야지 가르칠 수 있어. 맞아 안 맞아?
네.
너나 잘하라고 그러지. 목사님이 왜 귀신 쫓는 권세가 나가고 왜, 왜 병 고치는 권세가 나가는 줄 알아요? 이걸 내가 다 지키니까 하는 거야. 안 그러면 귀신이 나가겠어요? 귀신이 나를 갖고 놀아버리지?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
내가 이렇게 지키고 가르치고 내가 가르치는 거 목사님이 가르치는 걸로 끝나버리고 내가 안 지킨다면 권위가 생겨요 말이? 권위, 권위가 안 생겨요. 목사님이나 잘하세요 그러지. 나는 반드시 내가 배웠으면요 반드시 내가 지킵니다. 반드시 지켜요. 나는 집사 때부터 그랬어요. 목사님부터 배웠으면 그대로 지키는 거야. 그대로 지켜. 봉사하라면 봉사해. 순종하라면 순종해. 전도하라면 전도해. 기도하라면 기도해. 십일조 하라면 십일조해. 가서 <clears throat> 쓸고 닦고 해주면 쓸고 닦고 해줘. 가르침을 가르치는 사람은 먼저 지켜야 되는 거야. 지켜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권, 권위가 나가고 권세가 나가. 여러분을 가, 가, 가르침 받았으면 여러분 반, 반드시 지키는 자가 돼야지. 저 나와 있잖아. 앞에 써놨잖아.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듣고 지키는 자가
어.
지키는 자가 뭐 있어?
복, 복이 있다.
거기 있다.
그러면 안 지키고 안 읽고 안 들으면 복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왜 어느 사람들은 복을 받고 왜 어느 사람들은 그렇게 복을 못 받느냐? 지 멋대로 신앙생활 해서 그래. 지 기분대로. 진짜. 은혜를 받으면요, 세상과 나는 간 곳이 없어요. 오로지 내 안에 구속한 주님만 보여요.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성만찬식이라는 이거 지금 오늘 요, 요, 요. 우리가 성찬식 때 이걸 목사님이 외우잖아. 이걸 외우거든 목사님이 성찬식 때 제껴놓고.
네.
이거는 다른 거 아니에요. 모든 족속으로 예수님의 제자를 삼고 성령 세례를 줘가지고 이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말이야. 그러면 내가 이 말씀을 가르치고 지키는 자에게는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할게. 할렐루야.
아멘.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할게.
아멘.
하나님과 함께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응? 그걸 예수 믿으라만 하지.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 우리가. 맞죠?
아멘.
요, 요, 요한복음에 이런 말씀이 요한이는 내가 하나님을 기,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였더라. 그게 뭐냐면 전도야. 봉사가 아니야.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는 일이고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고 항상 이십사 시간 나와 같이 함께하고 따라다닐 때는 전도할 때 따라다니는 거야. 이제 토요일날 전, 전도해야 되는데 이래저래 이제 다 갔네. 여름 이제, 이제 여름 되어버렸네. 내일 또 시간 있으면 좀 전도하려고 그랬는데 내일 이석순이는 또 병원에 가 있기 때문에 아홉 시까지는 못 나온대요. 예배 드려도. 그럼 내가 또 예배 드려주러 가야 돼. 내일. 응? 웬만한 목사 같으면 안 가버려 내일. 주일날 뭐 못 나가니까는. 그러나 내 양심에 성령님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 양심이 허락지를 않아. 성령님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으면요, 내 마음대로 내 편할 대로 내 기분 감정으로 살지를 않아요. 나도 내 기분 감정으로 하면 내일 내가 얼마나 피곤해 지금. 내일 가고 싶지 않겠지. 그러나 나는 내 몸이 아니라고 그랬잖아. 우리의 몸은 내 몸이 아니라고 그랬잖아. 시간이 내 시간이 아니라고 그랬잖아. 응? 모든 게 내 것이 아니라고 그랬잖아. 그렇기 때문에 가야지. 어떻게 하겠어. 가서 예배 드려주고 와야지. 주일날 못 나온다는데, 우리가 놀러 가는 바람에 예배 못 나온다는데 하나님 보시기 어떻게 하겠어. 야, 너희들 예배가 지금, 지금 놀러 가는 게 지금 문제냐? 이런 소리를 안 들으시려면은, 목사가, 목사님이 안 들으려면은 병원에 가야 되잖아. 그지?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신앙생활 하라 이 말이야.
아멘.
목사님은 이렇게 하라는 법이 없잖아. 알았지?
아멘.
그럼.
꾸준히 이랬다 이랬다 하지 말고 꾸준히 꾸준히 꾸준히. 그러면서 이십육 절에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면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우리가 말씀을 먹고 말씀을 듣고 성찬식을 할 때나 말씀을 성찬식 안 할 때나 말씀을 듣고 예수의 보혈을 피로 날마다 떡을 먹으며 아멘.
아멘.
말씀을 받아 먹으라 이 말이야. 아멘 아멘 하고 무슨 말이든지.
아멘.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잔은 뭐냐면요, 회개요, 회개. 예수 피, 성령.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거를 마실 때마다 어떻게 해요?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주님이 오시죠?
예.
아멘.
그때까지 전하래. 전하라는 거야. 심사성님 거기서 전도 좀 해. 갔다가 저기 갔다가 응? 저, 저기 화장지 티슈 갔다가 오늘 내가 사탕 두 개 줬, 사탕 두 개 줬더니 어떤 아줌마가 저 사람 아니에. 어떻게 아니 해서 원래부터 알았어요. 저, 저 동생도 알아요. 내가 그래버렸어. 절대 목사 소리 하지 말아라. 그냥 아는 사람이라고 그래. 물어보면. 왜냐면은 그거 매일 나가 앉아있으니까 보기 안 좋잖아. 응? 지혜로워야지 사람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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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갖고 그 사람들 다 민주, 응.
무슨 공원이, 공원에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래갖고 그 사람들 다 민주당, 민주당 패들이야.
가스에 있는 게?
내가 옆에서 얘기 들어보니까 세상에 세상에 나라가 있어야지 백성이 있는 것이지. 나라 없는 백성이 어디 있고 백성 없는 나라가 어디 있냐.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놈의 돈 몇 푼 준 것 가지고 야, 너희들은 나라 사랑하는 마음이 없구나. 내가 속으로 그랬다. 야, 진짜 너희들은 거지 새끼구나. 거지 새끼. 나라 사랑하는 마음이 죽어도 없다. 야, 예수 믿으라고 해서 믿을 사람도 아니에요. 그거 사실은.
여기, 여기, 어디야, 여기. 무슨 공원 여기 요 앞에?
시장 뒤에 가시장 시장.
아, 거기 말고 여기 요 앞, 여기 가면 거기 가면 거기 오늘 갔었어요. 운동하러.
응.
갔는데 아줌마 둘이서 얘기하는데 나라가 걱정되는데 무슨 돈 받고 그러냐고. 어, 어, 그래요.
그러니까 똑똑하고 배운 사람들은 좀 튀고 똑똑한 사람들은 나라 걱정해요.
어.
백 퍼센트 나라 걱정합니다. 다, 다 거지 같은 인간들이 이?
그 사람들도 수급자라는데 두 명 다 수급자래.
뭐라는 줄 알아요? 나 기가 막혀갖고요.
그래서
이란다. 이런다. 이렇게 말해.
응? 돈만 주면 되는 것이지 나라가 망하든 말든 지네들 무슨 상관이야. 어머 이러고 있어.
아유, 답답한 사람만 하고.
답답하더라고.
아, 그러고 있대. 나이 처먹은 사람들이 다 육이오 때 겪었을 거 아니야.
육교 사도 그렇겠지.
진짜로 웃기더라야. 너희가 떡을 먹으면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으로 오실 때까지 전하라. 전도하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의 재림을 전하라 이 말이에요. 이십칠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가 있느니라. 그러니까 이 성찬식을 할 때 그냥 아무렇게 먹으면 안 된다 이 말이지. 할렐루야.
아멘.
음. 아무렇게 어떻게 결단하고 내 삶을 돌아보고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은 어떻게 살았나? 나도 예수님처럼 살아야 되겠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본을 받고 실천하는 신앙이 돼야 되겠다.
아멘.
이러고 이러고 살아야 된다 이 말이요. 응? 누구든지 주의 떡을 주의 말씀을 듣고 피의 잔을 합당치 아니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범하는 죄가 있느니라. 그러니까 불순종한 마음이나 죄를 짓는 상태로, 응? 주의 성찬식에 참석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아멘.
회개를 하고 먹어야지.
예.
그럼 성찬식만 그래?
아니, 예.
날마다 해야지 우리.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살지 못한 거 회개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피로 씻어주세요. 아멘입니까?
아멘.
음. 이것이 없으면은 이, 이 회개가 없으면은, 응? 날마다 그거를 자기, 자기 죄가 자기 먹는 거야 도로. 응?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저와 여러분들을 성찰하면서 잘 자신을 살펴보고 말씀의 떡을 먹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아멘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돼. 응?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에 대한 진정한 감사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무 생각 없이 회개도 안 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감사하지도 않고 죄를 짓는 상태에서, 응? 성령 만찬을 한다면은 하나님 영광을 가리운다 이 말이지.
아멘.
응? 히브리서 이 장 구 절 십 절에 자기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라. 회개를 안 하고 먹으면 자기 죄를 먹고 마시는 거예요. 이십팔 절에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살피라고 그랬죠?
네.
자기를 살펴야 돼, 안 살펴야 돼?
살펴야 돼요.
자기를 살피고 자기를 돌아보는 자가 돼야 돼.
아멘.
근신에서 깨야 돼.
항상 나를 돌아보는 자, 내 자신을 살펴보는 자. 나는 과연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내가 과연 거룩하고 응? 성결된 삶을 살고 있는가? 내가 세상에 살고 있지만 구별된 삶을 살고 있는가? 자꾸 자신을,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응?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위에 떡을 먹고 잔을 마실지니, 그렇죠?
예.
회개하고 마셔요.
아멘.
아멘.
성찬식 할 때 살피고 먹으라고 했잖아.
아멘.
이게 회개야. 이십구 절에 주의 몸은 분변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떡을 먹으면서 분별하지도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라. 응? 자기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라. 이렇게 말해. 분별해야 돼. 분별. 분별하지 못하면 안 돼. 이것이 진리인지 비, 비진리인지, 내가 죄를 지었는지 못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분별해야 되겠죠.
예.
예.
어, 분별 안 하면 안 됩니다.
아멘.
그래서 자기 자신을 잘 돌아보고 내가 하나,
목사님, 저, 저, 저기, 저거, 저, 저 노래 그 틀어도 막이 떠나요?
어. 그럼 당연하지.
그래요? 아니, 내가 그거 틀어놨는데, 난 틀어놨는데, 옆집에서 막 끄라는 거야, 나한테 와서, 아줌마가.
아니 그러니까 틀어놓으라고 했잖아 내가. 목사님이.
시끄럽다고.
왜냐면은 귀신들이 싫어하니까.
어, 그런가.
귀신이 싫어하니까는 귀신 듣기 싫지. 그러니까 너무 세게 틀지 말고.
아니, 아니, 그래도 조금 되게 말해서 저거 들으라고, 개 들으라고, 그 틀어놨어, 내가.
응. 개 들으라고야.
그, 걔도 들고 나 듣고. 근데 이제, 오더니 걔가 막 멈추잖아요. 그러니까 조용하는데 내가 이제 두들기면서 그, 그, 그 지금, 그 음악 끄라고 막 그러는 거 나한테.
저기 예수의 피 들어간 찬양을 틀어놓으면은 귀신들이 괴로워서 못 살아요.
어.
그래 끄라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나한테 막 저기, 그러니까 저녁까지 틀어놨어, 내가.
음.
그거 기도 아침부터.
음.
그랬더니, 문득 그 아줌마가 들으니, 어, 그 나한테 왜 이걸 뭐 틀어놓니?
음, 그렇지, 싫지, 저기들은. 음. 그러니까 그거 저기 뭐 세게 틀지 말고 혼자 은은하게 방에다가 틀어놓고 이십사 시간 틀어놓고 그렇고 저기 자 그러면은 귀, 귀신이 떠나가.
음, 막, 아니, 그 떠난 거야. 내가 그, 그 아줌마가 왜 저기, 맨날 왜 이렇게 틀어놓니, 나보러.
그러니까 귀신이 싫어서 그러니까 싫어서 듣기 싫어서 괴로우니까 지가 나갈 것 같으니까 괴로우니까.
그래요? 어, 어, 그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거기까지 쫓으려고 하지 말고 상민이 마음속에까지 쫓, 오시는 쫓아.
욕도 하고 나한테.
그러니까 틀어놔.
예,
<laughs> 자,
그러다 보면 거의 끝까지 쫓아난다, 이제. 쫓, 쫓겨난다, 이제.
그러면 또 저기 와 대적하면 안 되니까 기도하자.
예.